오늘은 아들 벤과 함께 Rocket Kitchen이라는 식당에 왔습니다. 여기는 샐러드하고 간단하게 고기나 생선 넣어가지고 샐러드랑 같이 먹는 그런 식당이에요. 자, 우리 아들은 지금 게임을 하고 있죠. 메뉴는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골라서 자기가 mix를 해도 되고, mix를 할 때는 이런 식의 용지에다 기입을 해서 고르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귀찮아서 저기 있는 signature bowl 중에서 선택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spicy chicken을 제일 좋아해요. 제일 맛있어요. 약간 매콤한데 괜찮아요. 음식을 시키면 이런 형태로 나와요. 지금은 프로모션 기간이라서 오렌지 주스 착즙한 거 하나 주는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그 고추하고 오일을 같이 넣은 소스인데 이걸 위에 살짝 뿌려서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해서 먹는데 브로콜리 들어있고 펜네 파스타 들어있고 토마토, 닭가슴, 그 다음에 버섯, 그 다음에 콩이 들어있는데 오늘 콩이 안 보이네요. 콩. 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맛있다. 약간 매콤한데 한국인한테는 아무렇지도 않은 매콤함이죠. Clear.